이 부 시작할게요. 와, 이제 각발키리 대 또 냉키운 스프리가 합니다. 저 정말 세게 합니다. 아, 여기 스피님인가? 아, 아닙니다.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밑으로. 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다. 아, 끝내지 마. 이제 마지막 판. 여기서 이기면 저가 이긴 걸로 할 건데, 아빠가 이기면 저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. 할랄라. 막상 막하입니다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다. 베이블레이드 승전 너드. 어, 이번 주 토요일 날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이, 이 다, 다솔이 달인 놀이터랑 같이 유튜브 찍을 거예요. 오늘 여기까지. 안녕. 끝.